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진짜 강한 사람들이 지키는 두 가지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강한 사람으로 나 스스로도 그렇고 남들에게도 이제 평가받는 그런 사람들은 어떤 게 유리할까요? 어려운 일이 생겨도 쉽게 흔들리지 않죠? 좌절해서 일을 망치지도 않죠. 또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남들에 비해서 추진력이 좋겠죠. 강한 사람들은. 남들에게 강한 사람으로 보이면 쉽게 휘둘리지도 않습니다. 여러모로 참 좋은 점이 많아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될 건 겉으로 세 보이는 게 강한 건 아니에요. 진정한 의미에서 강한 사람. 참 이렇게 어지럽고 참 별의별 일 다 일어나는데도 어떤 이렇게 힘든 세상 속에서도 부정적인 영향 없이 꿋꿋하게 자기 의지대로 살아가는 사람. 그런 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내가 어떤 점을 보완해야 되는지 오늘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한 사람은요, 감정 관리에 능합니다. 사실 이건 참 어려운 일이에요. 이걸 잘하면 이제 강하고 센 사람이죠. 흔들리지 않으니까. 감정 관리를 좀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첫 번째, 감정 관리에 능하기 위해서는 상황을 탓하면 안 돼요. 상황을. 그러니까 자기의 상황과 조건, 특히 이제 부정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제 원망이나 탓을 하게 되면 끝이 없죠, 사실. 어떤 이런 유형들이 가장 유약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이건 이제 탓하려고 들면 얼마든지 탓할 요건들이 얼마나 많아요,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황을 탓하지 않는 사람들만 경쟁에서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회사에서 이제 내가 팀장이 됐어요. 그런데 이제 팀원들이 하나같이 보면 이제 한숨 나오는 팀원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새로 팀장이 됐는데 나이 많은데 계속 진급 누락돼서 불평불만만 하는 사람 한 명 있고, 다른 한 명은 이 분야에 대해서 우리 팀 이 전문 분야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한 명 있고, 또 다른 사람은 경력 입사했는데 이미 마음 떠가지고 뭐 여기 아니다라는 식으로 막 계속 얘기하고 돌아다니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마음 떠나 있는 직원. 이런데 누가 한 명도 도움이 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런 와중에 이제 수명 업무는 있는데 제대로 진행되는 게 없어요. 그러면 이 팀장이 팀원들이 아무도 일을 안 해요 이러면서 그들 탓만 하고, 사실 탓할만 하잖아요. 다들 이제 막 그렇게 돼서 거기에 대해서 불평불만을 하면 회사가 뭐라고 그럴까요? 그래, 정말 팀장 상황 어렵겠다 이렇게 이해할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예, 강한 사람은 상황을 탓하면서 쓸데없이 시간 낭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상황을 탓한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본인이 실력이 없거나 이제 본인이 대단히 약하기 때문이라는 거를 자기가 이제 공개적으로 얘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 상황과 조건에서조차 불구하고 어떻게 이 나의 미션을 완수해 나갈까, 거기에만 집중하는 거죠. 우리도 이제 부정적인 상황이 앞에 놓이더라도 일단 탓하지 마시자고요. 거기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감정을 낭비하지 않아요. 그래야 감정관리에 능해지는 거겠죠, 당연히. 거래처에서 이제 받은 서류를 내가 오전에 동료한테 넘겨주기로 했어요. 그랬는데 그렇게 약속을 이제 철떡같이 했는데 내가 깜빡 잊고 외근을 그 서류를 가진 채로 가방에 넣은 채로 외근을 이제 차 타고 나가고 있었어요. 근데 막 전화가 온 거예요. 그거 서류 오전에 주기로 해놓고 그냥 나가면 어떡하냐고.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잠깐 2시간 갔다 오는 거니까 갔다 와서 줘도 그렇게 뭐 큰일 날 일은 아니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될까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오전에 빨리 서류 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뭐 화가 난 거지, 동료가. 그래서 아, 그거 외근 끝나고 나서 갖다 줘도 괜찮은데 참 성질머리 참 그렇다 이러고 나도 이제 불쾌해져서 도로 차를 돌려서 이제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동료가 몇 시간만 양해해 주면 되는 걸 갖고 내가 아는데 가져오라니까 내가 가지고 왔을 때, 자, 정말 센 사람과 유약한 사람이 이 대목에서 딱 갈려요. 어떻게 갈리겠어요? 일단 강한 사람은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아요. 침착하고 생각하고 대처하는 게 포인트예요. 지금 당장 난리 난 것도 아닌데 갖고 오라는 동료 때문에 열 받아가지고 책상 위에다가 아, 여기 있어요 이러고 팅팅거리면서 집어 던지고 이러면 어떨까요? 이게 바로 아마추어예요. 어차피 내가 약속 오전에 주기로 했잖아요. 내가 약속 안 지킨 거 맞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팩트만 생각하는 거예요. 아우, 내가 깜빡 잊었습니다. 미안합니다. 이렇게 하고 딱 거기서 끝내는 거. 내가 잘못한 거니까 딱 끝내는 거. 저 사람이 뭐 그렇게 융통성이 없고 이런 거는 그 사람의 문제. 일단 나는 내 약속을 못 지켰으니까 진심으로 사과하고 갖다 주고 거기서 끝내는 게 강한 사람이라는 거죠. 내가 이제 그 감정을 낭비하지 않는다는 거. 내가 부정적인 감정으로 저 사람과의 어떤 더 필요 없는 비생산적으로 관계가 틀어지게 하지 않는다는 거. 이게 강한 사람들의 특징이고 감정을 낭비하지 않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뭐예요? 감정관리에서 세 번째, 어쩔 수 없는 일에 불평하지 않는 거예요. 직장생활 뿐이겠어요. 우리가 살면서 정말 예기치 않은 상황들이 벌어지죠. 이 경우에 강한 사람은 또 다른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미 벌어진 일, 어쩔 수 없는 일에 내가 되돌릴 수 없는 일, 여기에 에너지를 쏟지 않아요. 불평하지 않아요. 우리도 이제 그런 거를 벤치마킹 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 상황을 해결하는데 포커스를 딱 맞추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직원이, 이제 후배가 얼굴이 이제 하얗게 질려가지고 죄송합니다 팀장님 이러고 왔다고 쳐요. 그래서 막 자기가 사고 친 걸 막 얘기했어요. 그런데 거기다 대고 막 욕을 한다고 해결 되겠어요? 막 승질을 낸다고 해결되겠어요? 이럴 때 정말 강한 직장 상사는 딱 포커페이스 하고 해결 방법 같이 알아봅시다. 그리고 이제 해결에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일이 재발하지 않기 위해서 피드백을 정확히 그 사고친 직원한테 해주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강한 직원, 강한 리더의 어떤 그런 이제 일 처리 방식. 가족들하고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이제 아이나 배우자가 뭘 실수했다고 치자고요. 뭐 애가 너무 시험을 못 봤어. 아니면 남편이 막 주식을 해서 돈을 날렸어. 그러면 굉장히 약한 사람은 일단 탓부터 하겠죠. 막 질질 짜면서 막 이러면서 속상해 이렇게. 근데 이미 시험 결과는 나왔고 돈은 날아가는데 어쩔 수 없는 일이잖아요. 지금부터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게 중요합니다. 엄마랑 다음 시험부터 어떻게 대비할지 한번 전략을 같이 짜볼까? 이게 훨씬 더 생산적인 거죠. 그리고 그 잃은 돈에 대해서 이제 배우자랑 얘기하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뭐 만회할 수 있는지 뭐 검토해 봅시다. 더 무슨 우리가 무슨 사이드 잡을 더 하든지 어떤 그런 걸 만회해야 되니까. 아니면 뭐 이 기회에 어떤 걸 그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어떤 창업을 하겠다 우리가 마음 먹은 걸 뭐 시기를 좀 땡깁시다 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는 거. 어쩔 수 없는 일은 불평하지 않고 해결책에 초점을 맞춘다. 이거를 갖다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두 번째. 자, 강한 사람은 첫 번째 감정 관리에 능하다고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성급하게 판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강한 사람들의 정말 그야말로 버티는 능력입니다. 성급하게 판단하지 않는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첫 번째, 당장의 결과 나기를 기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뭔가 열심히 했어요. 결과가 안 나와요. 우리는 대부분 막 hot temper, short temper라고 그러잖아요. 뭐 금방 결과가 안 나오면 막 안달복달하는 거. 우리 수시로 겪죠. 뭐 시험을 봤어. 근데 떨어졌어요. 그러면 막 안달복달. 뭐 어쨌든 그 시험은 합격해야 되니까 떨어지는 것도 합격하기 위한 과정이다. 뭐 또 공부해서 또 봐야죠. 뭐 블로그나 유튜브를 직장 다니면서 막 시작했어요. 근데 아무리 열심히 해도 구독자가 안 늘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잠깐 했다고 결과가 나오겠냐고요. 그냥 곰처럼 꾸준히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곰처럼 꾸준히. 창업을 했어요. 발에 땀나도록 뛰는데 매출이 안 올라요. 당장 그렇게 매출이 오르면 누구나 창업하겠죠. 그런 상황에서 누가 버티느냐로 결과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 강한 사람들은 당장의 결과를 기대하지 않아요. 사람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팀장한테 이제 거래처 문제로 한번 사고 쳤어요.
그랬더니 그 팀장한테 찍힌 거예요. 내가 사고 쳐가지고. 내 말을 믿지도 않는 거예요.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우리가 직장생활 하다 보면 그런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일을 잘해서 인정을 다시 회복하기로 결심하고서 막 열심히 일했어요. 그래서 막 계약도 성사시키고 막 이제 여러 가지 잘하고 이런데 팀장은 여전히 나를 못 믿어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막 울분을 토해요? 네? 아니죠. 사람의 마음을 돌려세우는 거에도 시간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당장에 그 마음이 확 돌아오기를 기대하면 안 돼요. 버티는 게 강한 거예요. 버티는. 알고 내가 꾸준히 이렇게 계속 회복하자. 시간이 걸리겠지. 버티는 게 강한 거예요. 버티는 게 중요합니다. 자, 또 어떤 거 있어요? 성급하게 판단하지 않는 것 중에 두 번째는요. 마음을 다해서도 오래 아쉬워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잘 맞는 직장 상사가 있었어요. 다른 어떤 직원들보다도 이제 그 직장 상사한테 내가 이제 충성을 다한 거예요. 근데 그 직장 상사가 드디어 그 능력을 인정받아서 회사의 핵심 부서로 차출되어 가게 됐어요. 은근히 난 기대한 거죠. 나를 데려가겠구나. 그런데 다른 별로 안 친한 그런 직원을 데려왔어요. 그러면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어떨까요? 배신감 느끼고 뒤통수 맞았다고 그 직장 상사를 막 욕해요? 가장 아마추어 같은 행동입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요, 이럴 때 이제 마음을 아무리 쏟았어도 이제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오래 아쉬워하지 않는 거예요. 미련을 갖지 않는 거죠. 그래야 휘둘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 저 동료가 가진 능력이 지금 내 직장 상사한테 더 필요했나 보구나. 이게 정확한 판단이에요. 친하다고 데려가지 않아요. 무슨 동호회예요, 회사가. <laughs> 내가 부족한 능력이 뭘까? 이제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그 부분에서 보완하거나 내 장점을 더 강화시키거나 그런 일을 계기로 내가 더 발전한다면 그게 더 좋은 일이죠. 그게 바로 강한 사람의 사고방식입니다. 결국 상대한테 어떤 개인적인 친분, 우정, 이거에 이제 일에 적용되기를 기대하면서 일하는 거, 그거는 이제 굉장히 아마추어고요. 강한 프로의 생각 습관이라고 한다면 그런 이제 공과사 구분하는 거, 그리고 결과가 나왔을 때 거기에 대해서 오래 아쉬워하지 않는 거, 이게 바로 강한 사람들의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